저희는 배봉지는 노란색,
노란색 이중지네.
어, 노란색 이중지고 철심은 여기 이렇게 개별로 붙어 있습니다. 이걸로 배는 싸기 되게 쉬워. 많지 않으니까. <laughs>
아, 그렇지.
이렇게 하면 여기 철심 있잖아요.
예.
요 철심으로
한 바퀴 돌려만 주면 되는 거예요.
음, 배꼬다리하고 해서 여기다가 딱 묶어만 주면 끝. 간단.
안녕하세요. 천신당의 소소한 일상입니다. 저희 옥상정원에 화분에 심어놓은 화산배죠.
네.
화산배, 아, 봉지 씌우기 하고 있습니다.
몇 개 안 돼서 금방 해, 이것도.
그래도 봉지 씌워 놓으니까 몇 개가 엄청 많아 보이는데?
되게 많이 열린 것 같지, 마치
음,
과수원처럼.
그렇지. 이제 저 위에 쪽만 좀 더 달아주시면 되겠는데?
배봉지도 똑같아. 이파리 안 들어가게 잘해서 배꼬다리에다가 이렇게 해서 꼭 한 번만 살짝 눌러주면 끝.
예, 예. 벙벙하게 해주시는구나.
예. 손 한 번 집어넣었다가
아,
탁 빼고 봉지 써주고.
이 봉지가 꽉 차는 거 아니에요? 크면.
터질라 그러겠지? 그렇게 크면 진짜 행복해.
아하, 행복하지.
배봉지도 싸보고 참 남다른 경험인데?
신기해요.
어.
아, 이제 니네들 왜 싸우니?
우리 냥이들은 또 싸움이 났네. 옆집 냥이.
이거는 사과봉지보다는 조금 뻣뻣해. 그래가지고 이중지라 조금 힘을 써야 돼.
음. 꽉 차면 얼마나 신기할까?
<laughs> 기대돼. 여기는 쬐끔해도 네 개를 달아놨더니 그래도 똑같이 균일적으로 잘 크고 있어.
지금 딱 보니까 골프공 크기만 하네.
지금 과일이
예.
기술적이지 못해?
와, 다 처음엔 그래.
아, 한 개 들어가야 된다.
벙벙하게 한 다음에 쪼물쪼물 해가지고 그 철사로 이렇게 탁 찝어주면 끝이네. 한 바퀴 돌려서.
네. 여기 줄기에다가 묶으니까
그렇지, 그렇지.
그닥 어렵진 않아.
하긴 봉지를 씌워줘야 병충해도 좀 견디고
과일이 깨끗할 것 같아서.
깨끗. 그렇, 맞아. 흠이 없겠지.
음. 또 달콤해지고 하면 장마도 다 와가니까 아무래도 빨리 싸줘야 될 것 같아.
많지도 않은데도 찾아가면서 싸야 돼. <laughs> 호사를 노리는 거야. 찾아가면서. 얘 작년에는 몇 개 안 열렸었거든.
맞아요. 작년에 한 여섯 개, 다섯 개?
어, 작년엔 조금 열리더니 올해는 그래도
섭섭치 않게 열렸는데요.
그렇죠.
제법?
크기는 모르겠고.
크기는 모르겠.
<laughs> 크기는 또 커봐야지 뭐.
그렇지. 아이고, 거기도 숨어있네.
음. 그래서 찾아가면서 해야 돼. 봉지 싸다가 너무 목 졸르면은 가위 떨어져. <laughs>
그렇지. <laughs>
사과할 때는 몇 개 해먹었어.
아, 자진 납세하시는 거야?
어. 이건 이파리 상태 안 좋아서 하나 따야겠다.
아,
괜히. 에야. 아무튼 막 분질러 먹어. <laughs>
아하. 다 다른 것 같은데?
어, 이제 없어요. 다 했어. 그래도 금방 했지?
예.
화산배 봉지 싸기 끝.
글쎄, 하다 보니 금방 다 했네.
음. 화분 한번 보여주셔봐.
화분?
예. 지금 크고 있는 화산배의 화분 사이즈입니다. 노란색이 꽤 많아. 자유형. <laughs> 우리 화산배는 자유형입니다. 봉지 싸놓으니까 노란 꽃 핀 것 같아.
지금까지 옥상정원에 심어놓은 화산배 봉지 싸놓은 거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